저는 오늘 송도의 하노이 별이라는 곳에서 쿠팡 이츠를 통해 가지고 쌀국수를 좀 시켰습니다. 지금 포장이 이렇게 다 wrapping이 잘 되어 있고요. 요건 짜죠, 쌀국수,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반찬. 근데 고수는 추가 선택이었는데 서비스로 또 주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일단 양파절임하고 단무지하고 해선장 소스하고 칠리 소스가 이제 섞여 있고요. 추가로 이렇게 소스를 더 주셨습니다. 요게 이제 짜조의 비주얼이고 약간 배달돼서 오느라고 약간 눅눅해진 느낌인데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 그거
요거는 이제 해산물 쌀국수의 비주얼이고 안에 뭐가 미나리에 들어있는 거야?
미나리가 아니라 저거 같은데?
오징어. 그거 뭐야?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레몬그라스.
아, 레몬그라스가 들어있구나. 아, 이 레몬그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현지에 가면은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건데 그게 들어있네요. 저는 고기 쌀국수에서 고기가 다 들어있는 걸로 시켰습니다. 이렇게 국수는 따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고수도 좀 신선해 보입니다. 국수를 투하.
이건 맛있는 거 봐. 큰 거.
숙주하고 고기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고수는 이제 엑스트라 라지로 탁 넣어야지 제맛이 납니다. 여기 해산물 쌀국수는 이렇게 게도 들어있어요. 게. 그리고 새우랑 뭐 큰 새우도 하나 들어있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좀 매콤 맵대요. 해산물 쌀국수 국물 한번. 아, 와, 진짜 얼큰하다. 근데 레몬그라스가 있어가지고
나도 먹어볼래.
먹어봐.
동남아의 그 향기를 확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좋네. 매워 매워. 자, 이제 제 메인 쌀국수 돌아와서 한번 국물을.
잘못 산 거.
이거는 완전하게 그 현지 느낌보다는 한국의 그 깊은 맛 하고 그 현지의 느낌도 좀 살렸네. 딱 그 중간에 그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딱 맛있어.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엄청 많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쌀국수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먹어봤거든요.
고기를 왜 이렇게 많이 넣었지?
숙주를 한번.
엄마 이제 괜찮아. 이제 나 이 정도 큰 거 먹을 수 있어. 네.
배달돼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숙주가 아주 아삭아삭합니다.
생면이래, 생면.
그리고 면도 한번 먹어볼까요?
엄마 이런 거
면이 생면 맞다.
맛있지?
맛있다.
응.
아, 끝내주는데?
배달, 배달이 이 정도면 짱이야. 아, 쿠팡은 최고인 것 같아.
좋습니다, 여러분.
응.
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역시 최고.
고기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응.
오징어 먹고 싶은데.
해산장 소스를 한번.
응. 엄마 되게 오징어가 많네.
뭐 소스는 뭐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그냥 똑같은 맛이고.
고기도 담백합니다. 약간 질긴 느낌도 살짝 있는데
아, 그런 거야? 응.
응, 매워.
담백해요.
이것도 맵고.
맞아. 한테나.
저는 레몬그라스, 뭐 고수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레몬그라스를 옆에서 가져왔습니다. 탁. 사실 현지에 가면 여기다가 민트도 넣고 뭐 바질도 넣고 막 이렇게 먹거든요.
여기 안에 차 있어.
여러 가지 향채를.
그게 아니야.
요 부드러운 고기도 한번.
응.
확실히 그냥 바로 나왔을 때 먹는 거랑은 좀 다른데 그래도 국수가 와, 살아있습니다. 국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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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거의 우리나라에서 먹어본 모든 국수 중에서 거의 탑급 클래스입니다.
아빠는 무슨 국수야?
이렇게 양파 절인 거를 이렇게 해선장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이건 어른들 거고 이건 애기.
아무튼 짜죠 깜빡했네. 짜조를 한번. 아, 소스.
다 먹었다. 아빠 거기는 물티슈 좀 주라.
짜죠 꽉, 꽉 찼네. 짜조가 겉에가 아주 쫄깃쫄깃한 옷은 아닌데 약간 만두? 군만두 같은 느낌? 아주 아삭아삭해.
나도 짜조 먹어보고 싶은데 너무 커서.
잘라줘?
맛있습니다. 이렇게 양파 절임을 그 소스에다가 이렇게 버무려서 먹어도 맛있어요.
나 레몬그라스 한 개 더.
양파 절임도 맛있네. 여기서 직접 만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맛있게 또 쌀국수를 먹고 힘내서 감사한 하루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